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두 친구운동 말씀과 친구되기, 오늘 그 백이십삼 번째 날입니다. 자, 오늘부터 욥기서 말씀을 자 우리가 보게 될 텐데요. 자, 오늘은 욥기서 일 장부터 오 장까지 말씀을 함께 읽고 나누겠습니다. 자, 욥기에 등장하는 욥, 욥이 주인공이 되겠죠. 이 욥은 우스 땅에 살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매우 큰 부자라고 했습니다. 거기다가 더욱더 소중한 것은 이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의롭고 완전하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욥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욥에게 큰 고난이 찾아오게 되지요. 자, 어느 날 천상회의가 열리게 됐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 좌중에게 욥을 칭찬하시지요. 그런데 마침 그 자리에 와 있던 사탄이 욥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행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기 때문이라 라고 참소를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이렇게 이르십니다. 욥기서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자, 사탄이 곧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물러가서 이제 욥을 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욥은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랑했던 열 명의 자녀들마저도 하루아침에 다 죽게 됩니다. 그러나 욥은 이렇게 고백을 하죠. 욥기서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아멘. 하면서 욥은 하나님을 찬양했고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장으로 넘어갑니다. 다시 천상회의가 열리게 됐고요. 자, 이러한 담대한 믿음의 소유자인 욥의 모습을 보면서 사탄은 다시 하나님께 참소합니다. 그가 자신의 몸이 건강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 욥의 생명은 해하지 말고 욥의 몸은 쳐도 좋다 허락을 하십니다.
이 사탄이 욥에게 다시 갑니다. 결국 욥은 원인도 알지 못한 채 온 몸에 악창이 나게 되고요. 결국 욥은 온 몸에 악창이 나서 질그릇 조각으로 몸을 긁게 되지요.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되자 욥의 아내는 네가 믿는 하나님을 욕하고 차라리 죽어버리라 라고 비방을 합니다마는 욥은 욥기서 이 장 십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이르되 그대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자, 욥이 이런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그 욥의 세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찾아옵니다. 자, 그런데 이들이 와서 욥의 모습을 보니 너무나도 비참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일주일 동안을 밤낮 그 앞에 그냥 앉아 있었을 뿐입니다. 그 욥의 모습을 그렇게 앉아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그 당시는 그 친구들이 할 수 있었던 최소한의 위로였던 겁니다. 자, 그리고 삼 장으로 넘어갑니다. 칠 일 밤낮이 지나고 나서 욥은 비로소 마침내 자기의 생을 저주하면서 자신의 고통이 너무 크다고 토로합니다. 그때 친구들이 나서게 되는데 제일 먼저 엘리바스가 이야기를 합니다. 죄가 없는 자는 고난을 당하지 않고 악인만이 고난을 당한다. 그러니까 네가 고난을 당하는 것을 보니까 너는 죄인이다. 죄를 지은 것이 분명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완전하고 그리고 의롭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 세상에서 많은 복을 누렸던 욥의 모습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표본으로 여길 만큼 이상적인 그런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반면에 그가 경험하게 된 그 고난들은 이 세상 누구라도 피하기를 원하는 그런 큰 고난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또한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그 고난 중에 있었던 욥의 모습이 세상에서 고난 중에 신음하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겠는가, 유사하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말씀 가운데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이겠는가? 그것은 욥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모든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불평하지 않는 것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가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는 것입니다. 욥은 알지 못했지만 욥의 그 모든 고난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욥의 생명을 지키고 계셨습니다. 비록 고난 중이었지만은 그 고난을 결국은 책임져 주실 분, 그분은 곧 하나님 한 분이시고요. 그 하나님은 바로 욥의 곁에 계셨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욥이 하나님께 불평, 원망, 하나님을 비난하지 않고 계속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던 것이고요. 그것을 하나님은 다 보고 알고 계셨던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때론 이유를 알 수 없는 그런 어려움과 고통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 곁에 계심을 우리가 확신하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가 나중에 보겠습니다만은 아, 욥에게 갑절의 복을 허락해 주시지 않습니까? 그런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그 복이 우리 가운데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욥은 하나님 앞에 완전한 자였습니다. 의롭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자였습니다. 그 모든 고난들 가운데도 입술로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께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비난하거나 하나님 앞에 불신하는 그런 행위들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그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곁에서 지켜주심을 확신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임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갑니다마는 우리가 이유를 알 수 없는 여러 고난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지금도 그 고난을 겪고 있는 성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주님, 그 고난 중에도 함께 하시고 지근거리에서 우리를 돌보시고 계시는 그 하나님, 우리를 위해 귀하신 복을, 귀하신 은혜를 예비하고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늘 기억하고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며 걸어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